안녕하세요. 서양화가 오진국 작가의 아주 소소한 그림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인 4라는 작품인데요. 작품에 기록되어 있는 작가님의 단상을 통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연인이 주는 그 제목, 굉장히 설레는 제목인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연인이란 단어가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쉬운 말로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평생을 통해서 누군가를 나의 목숨보다 더 사랑해보지 못한 사람이 의외로 참 많다는 것에 저는 놀랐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정말요?
더구나 더 놀란 것은 그런 사람 대부분이 저는 남자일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여자가 상당수 그런 분이 많다는 것을 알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런 건가요? 여자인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대부분이 그런 사람들은 그저 그냥 산다고 했어요.
네. 아,
그까지 사랑이 뭐냐고 하면서 단 한 번도 남을 미치도록 사랑해본 일이 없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런 사람 앞에 가면 말문이 닫히죠.
네. 음, 네. 그럼요.
그 사람하고 무슨 대화를 할까?
음,
무슨 말을 해야 될까? 하고 말입니다.
네, 그렇죠.
아마도 그렇게 하고 싶어도 기회가 없었거나 선천적으로 어떤 대상에 몰입하는 것이 귀찮아서 그런지도 모르죠.
네. 음, 네. 아, <laughs> 제 느낌으로는요, 사랑을 받는 것이 싫어할 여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네.
그냥 아마도 그런 연인을 만나지 못했거나 만날 기회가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남이 다 타본 비행기 타보지 않았다고 당신은 왜 비행기도 못 탔냐 이렇게 나무랄 일은 아니죠.
그렇죠. 네.
뒷맛이 개운치 않은 것만은 어쩔 수 없는 반응이었고, 곁에 있어도 외롭다 하고 느낄 만큼 사랑은 언제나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상대를 갈구하게 되므로 그런 일련의 행위가 환각제처럼 작용을 하기도 하죠.
음, 네네. 네. 네네. 사랑하는 사람들에는 한 2%가 뭔가 부족하다 하는 그런 갈증을 느낀다는데요. 그 갈증이 부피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누구에게나 또 있지 않을까요?
그럼요.
네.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 본능적인 속성은 인간 본연의 고독에서 유래되었음은 당연한 사실이죠.
네. 네. 네.
그러나 희생을 바탕으로 하는 사랑의 본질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랑은 아무리 화려한 색채로 환타지한 모습을 드러내도 그 본질은 아픔입니다.
네.
기쁨도 환희도 오르가즘조차도 궁극적으로는 아픔의 변형에 불과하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네. 사랑이요?
네, 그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어디 아픔 아닌 사랑이 있는가를. 멀리 떨어져서 시린 가슴 쓸어내리는 애틋한 그리움도 그렇고, 혈관의 피를 다 빼줘도 한치 망설임 없는 희생의 마음이 그렇고, 영화 타이타닉처럼 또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그렇게 밤을 불살라 온몸을 전율의 가루처럼 산산조각 부수는 사랑의 행위도 그렇고 다 그게 아픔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멋진 말씀입니다. 그 사랑의 본질이 아픔이라는 그 말씀이 유난히 그 마음에 와 닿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런 아픔에 중독돼 본 사람은 알지만 그걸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딱히 설명하기도 어렵고 어느 소설처럼 상상에만 의존하기에는 턱없이 오류가 생길 소지가 많지요.
네. 네.
역시 연인들만의 내밀한 사랑이 있는 것이지 죽도록 아파해보지 못한 사람에게 아픔의 디테일을 설명해봤자 알아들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사랑은 실천에서 오는 경험이 토대가 되지 않으면 엄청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큼 그 범위가 광역대속합니다.
네. 연인은 사랑으로 지탱되는 관계이니만큼 서로의 노력과 또 헌신이 가장 중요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토록 그 열병을 알아본 사람이 가끔 소설이나 영화에서 보면 다시 상처받고 싶지 않아.
네.
나 사랑 안 할 거야.
그렇죠.
I never fall in love again.
아, 네네.
팝송 가사처럼 그렇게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사실 그 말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별에 관한 자신의 고통을 토로하는 대목일 뿐이지 다시는 사랑을 하지 않겠다는 말은 조금 과장된 말로 생각됩니다.
네네. 아,
결국 그 사랑의 아픔은 중독성이고 암의 종양을 제거하듯이 쉽게 치유되는 성질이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 이것은 거짓말이다. 그 말씀인 거죠?
네.
<laughs> 네, 오늘 연인 사이에 관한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